네 안녕하세요 김민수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어, 좀 처음 보는 어, 분인데 이제 중국의 이제 맨스 피지크 i f P 프로 어, 리진보 선수와 함께 오늘 어깨 운동 하려고 이제 또 촬영을 하러 왔습니다 그래서 한번 자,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Hello, 大家好我是李金시今天很다心和金敏秀在一起训练希望我们能完成一次非常棒的训练다 저는 옛날부터 이제 영상 사진으로 많이 봐서 실제로 한번 만나보고 싶었던 중국 선수 중에 한 명인데 또 오늘 이렇게 실제로 만나게 돼서 어 되게 좀 영광이고 이제 진보가 이제 시합까지 지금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아마 다음 주 주말에도 시합이어서 리얼 찐으로 운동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웃음기 어싹 빼고 어 한번 진짜 열심히 같이 훈련을 해보는 걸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렛츠고 go. 가시죠 다 15명이요 마리 오케이 1마 오케이, 마. 오케이. 진보 코치예요 실제로. 어, 진보 코치고, 아마 진보 나이를 못 물어봤는데, 제가 알기로는 94년생인가? 95년생? 94년생? 맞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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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보다 동생입니다. 어. 근데 몸 좋으면 형인데, 몸은 딱 비교해보는 걸로. 그래서 오늘 한번 진보식 그 스타일로 어깨 운동을 한번 해보는 걸로. 그래서 지금 시합이 얼마 안 남아가지고, 어, 세트법을 많이 활용해서 좀 고강도 트레이닝을 할 것으로 보여요. 여기서 한번 조담 따라가보겠습니다. 네, 스타 아, 오케이, 오케이. 刚刚说了，yes，that's okay。是。 더 아, 그런... 전면이 중요하다고? 전면이 중요하다고? 어깨가 넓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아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이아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 아. 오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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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Because your arm is very long, mm. so if you if you down too much, huh. okay, maybe the here the uh triceps will huh. more strength here. Huh. so I just uh, maybe here it's okay. Use your shoulder. You okay, I can through. Okay, okay. Don't use arm. Okay, mm? use shoulder. Push my hand. Okay, yeah, use shoulder. Push my hand. How is okay. 어 괜찮은 것 같아요. 더 올려야 될것 같아요. 아? 어. 더 올려야 될거아 어? 어. 가벼워, 가벼워, 이지. 네개반 정도 올리면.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네. 여섯 장까지 끝다고 없다고. 네. 허치 <laughs> 허팝이 약간 슈퍼피 닮았네. 어. <laughs> 누구 닮았다는데 했슈퍼피 저분이 되게 중국에서 유명하신 코치예요 웬만한 중국 IFB 프로 선수들을 거의 하고 있고 아마 제가 알기로는 작년에 한 18명인가 프로를 배출해냈어요 대단하신 분입니다 포치요 포치요? 네네 오케이? 컷, 컷, 컷동일하 오케이. 좋습니다. 뭐. 제대 오케이. 하고 쐈다가 또 하고 쐈다가 또 하고 이런 느낌으로 하네. 어 자, 이거 자, 이거 자, 이거. 콤어. 쓰리. 투, 오케이. 우. 오케이. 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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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좀 해, 콤어. 투. もう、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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もう 3윙컴 온. 뽕. 컴 온. 바이. 원모2 와. 야. 야. 아니 이게 안 해보던 스타일로 하니까 영망 지치네. Ah, okay, okay. Okay. On, let's tag in t h 아, 오케이. 오케이. 컴 온. 렛츠 고. 1 2 3. Come on, four, one, two, three, four, five, six, two, come on, three. Come on, four, come on, five, come on, six, come on, seven. Come on, one more. Eight, okay. Come on, let's go. Come on. One, two, three. Seven, one more, eight. Okay, come on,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Come on, let's on. go. Come uh, on, come on, come on. Come on, two more, one, two. One more. Okay. 오늘 말을 말을 할수 없겠다. 계속 1 0개 시작하면 순있을 때까지 계속 5, 6, 7, 7가지가 있 5, 6, 7, 8, 6 17, 7 18, 19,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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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온 1 컴온 9 19, 와우 으아아아악 컴온 으아아아 호흡이 확실히 맨날 내가 하던 루틴에 적응되다가 다른 거 하려다 보니까 하 <laughs> 힘들어 얼마나 기다렸나 기다렸는지 어 1 1 1 에잇? 8, 1, 8? 어. <laughs> 아. What's so with our stage? o u stage. 아니, 1, 1, 1 0 5 105이브 아. <laughs> 어. 하고 싶은 말은 많은데 <laughs> 생각만 하고 <laughs> 안 나오고 있어, 지금. <laughs> 아, 근데 확실히 그코치 님이 똑똑하시네. 아, 네. 나의 이거를 확딱 파악을 했네. 어. 왜냐하면 제 어깨 보고 지적하는 사람이 없었거든요. 근데 저는 알거든요. 저 전면이 부족한 거. 근데 바로 아까 전에 전면을 너무 워야 된다. 넓어서. 예. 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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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온 s Come on. 오케이. Yes. Come on. Two. One more. Okay. fire c o m e on，keep control，Come on，Come seven on，Two，Come on，four c o m e on，八，Three，Come on，one y e a h c o m e o n s i x m o r e down，Come on，Seven，啊，好多，好多负。 매일 이렇게 해가지고 훈련하면 진짜 좋아지겠다 휴식이 안 돼서 죽을것 같은데 근데 이렇게 해야 돼요 근데 혼자 하면 이 정도 간 거를 못 뽑으니까 컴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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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en you down use your, use your shoulder uh, use, use your shoulder don't use arm when okay. you down okay. your, more arm here uh, use shoulder up okay. 컴온 hey. Nine. Come on, ten. Half, half, come on. One, two, four, four. Okay. Oh, shit. Okay. Finish. Come on, two, come on, three. Yes, come on. Four, five, six, seven, come on, eight, come on, nine. More higher, come on. Two, come on. Three, four, one more. Five, o、okay. k Come on. 然后，你想是递增训练。递增，对。嗯，你那直接顶，你那直接顶，走，走。几个？五。走，come on. 是，come on. 你的胸稍微含一点点。嗯、yes, yes, yes. Come on, two. Come on, three. Come on, four. Come on, five. Come on, six. Come on, come on seven. Come on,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에나 힘들어 힘들었지만 괜찮아요 치더 컴온 하나 뭐온자 나이가 오케이 아 나이스 후 좋아 좋아 아 운동하면 나네 컴온 오케이 으아 으아 아 아. 파. 에, 아머 세. 커아 에, 커머. 어깨가 안 올라가. 느낌 어떠세요? 어깨가 안 올라가요, 지금. 괜찮아 많이 이제 하고 튀어. 오 오케이. 오케이. 어깨가 막 가만히 어도막갇들 어깨 내가 거날 어. 털어주기만 했지 와, 저간만에 털려본다. 와. 试试哦、走五个，五走四，走三，还行。Yes, s i、嗯嗯、s x Come、no. on, o n e o k 你可能觉得他刚摸的背面，他的背面的中间这个竖脊整个长六都很厚，他有时候可能动作有点代长。 다배고더근육 만져보니까 여기가 두꺼워요. 그래서 당길 때 여기가 힘좀 많이 들어가서 여기가 더요 보니까. 계속 같이 운동 배우고 싶다. 요몇문 벌써 두통 데 물을 많이 마신다는 거는 운동이 아주 잘 되고 있다는 겁니다. Five, yes, come on. Six, come on. Seven, come on. Eight, come on. Nine, come on. Ten, one, come on. Two, three. Don't use here. Use shoulder. Just shoulder. Just shoulder. Okay? Come on. Yeah, come on. Come on. 오! o u r come on. Three, come on. Two, one more. Two, come on. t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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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on. on. 이쪽에 여기 근육랑 여기가 좀 아. 딱딱해요. 맞아요. 긴장해요. 맞아 좀 맞아. 시면 효과 하시는 좋아요. 오케이 을 쓰지 않으면 혹시 주무실 때. 어떻게 자는 이렇게 많이 주무셨나요? 아 그런 거 맞아요 오른쪽으로 윙천. 맞아 맞아 근데 이틀 하면 술이 그래서 이틀 하면 술 근데 이틀 하면 술이 이틀 하면 술이 이틀 하면 술이 하면 이 이틀 하면 술이 이 하면 이이하이 이틀 하면 이 이틀 하면 술이 이틀 이 이틀 하이 아, 퍼펙트, 피니쉬. 어, 예, 피니쉬, 피니쉬. 아, 네, 오늘 이제 진보와 또 진보 코치님이랑 같이 이제 어깨 운동 해봤는데, 요 어, 너무, 어, 빡셌고요 어, 되게 좋은 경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다음 주 주말에 진보가 이제 김준호 클래식, <laughs> 김준호 클래식 이제 시합이 있는데, 무조건 제가 봤을 때는 거기서 우승해서 올림피아 갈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고, 어, 진보, 어, 유튜브 구독자분들한테 한마디 한 번. 한마디 yeah, 한 번. Sure. 아, 今天和金敏秀，我觉得完成了非常一次棒的节目训练。我很喜欢和他一起练，然后我们一起训练的感觉非常好。啊，郭指导，马上就要睡觉。啊，今天跟两位非常有实力的选手在一起训练，两个人表现都非常的棒，然后非常的非常的非非常的好。嗯、然后我也希望他们两个在以后的职业赛中都取得非常好的成绩，一起登上奥林匹亚。嗯、OK。 우리 슈퍼비 코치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 친구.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안녕.